사십오 년 넘게 가동해온 포스코 포항제철소 일선제 공장이 전격 폐쇄됐습니다. 이제 포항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철강 산업은 한국 경제의 심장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수입 철강 관세 인상으로 국내 철강 산업이 다시 한번 위기에 몰렸습니다. 포항은 철강으로 먹고 사는 도시인데 제철소가 힘들어지면 포항 시민 전체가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장에선 죽지 못해 버틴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상황이 심각합니다. 첫째, 포스코는 사십오 년 역사를 가진 포항제철소 일선제 공장을 폐쇄했습니다. 둘째, 미국의 철강 관세 인상으로 한국 철강 수출길이 막히면서 산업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셋째, 포항 지역 경제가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예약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던 상권이 이제는 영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결국 철강 위기는 곧 지역 경제와 서민 생활의 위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무엇보다 국가 차원의 대책이 시급합니다. 첫째, 정부는 미국과의 협상에서 철강 산업을 지켜낼 실질적인 무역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포항 지역의 긴급 지원 대책을 시행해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버팀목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산업 전환을 위한 중장기적 투자와 지원이 필요합니다. 철강만 바라보던 구조에서 벗어나 새로운 먹거리를 키워야 합니다. 포스코가 흔들리면 포항은 무너집니다. 지금 이 도시는 이미 지역 소멸이라는 단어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은 늘 알고 있었습니다. 언제든 고용 불안이 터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팬데믹 이후 상권은 급격히 무너졌습니다. 예전엔 발 디딜 틈 없던 거리가 이제는 공실로 가득합니다. 죽지 못해 버틴다는 말이 일상이 된 게 지금 포항의 현실입니다. 첫째, 공실률이 심각합니다. 팬데믹 이후 이천삼십 퍼센트까지 올랐고 지금은 메인 거리마저 이십오 퍼센트가 비어 있습니다. 이면도로로 가면 사십 퍼센트 이상이 공실입니다. 둘째, 자영업자들은 권리금은커녕 직원 월급조차 감당하기 힘들다고 호소합니다. 셋째, 포스코가 흔들리면 단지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수많은 하청업체, 협력기업, 지역 상권 전체가 연쇄적으로 무너집니다. 이 위기를 막으려면 몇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국가 차원의 긴급 지원이 즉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포스코와 포항의 생태계는 사실상 한 몸입니다. 둘째, 하청업체와 자영업자까지 아우르는 실질적 지원책이 필요합니다. 기업 하나만 살려서는 지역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셋째, 장기적으로는 철강 산업 의존도를 줄이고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를 키우는 구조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미 매출과 손님 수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현장에서 느끼는 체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상인들은 죽지 못해 버틴다고 말합니다. 매출이 반으로 줄고 손님 수는 그보다 더 크게 줄었습니다.
회식으로 활기가 넘치던 거리는 이제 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포항은 포스코와 뗄 수 없는 도시입니다. 이 거리가 살아있었던 이유도 결국 포스코 덕분이었습니다. 첫째, 매출이 최소 삼천오십 퍼센트 줄었고 어떤 가게는 그 이상 떨어졌습니다. 둘째, 방문객 수도 절반 이하로 줄어 사실상 상권이 붕괴 직전입니다. 셋째, 포항 상권은 포스코와 직결돼 있습니다. 포스코 직원들이 움직이면 거리가 살아나고 멈추면 그대로 침체됩니다. 이 의존 구조가 지금 포항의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이 위기를 막으려면 몇 가지 조치가 필요합니다. 첫째, 정부와 지자체가 긴급 지원책을 마련해 상권 붕괴를 막아야 합니다. 둘째, 포스코와 같은 대기업이 지역 상생 프로그램을 확대해 직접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셋째, 중장기적으로는 지역 경제가 특정 기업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산업 다변화를 추진해야 합니다. 현대제철이 구조조정에 들어갔습니다. 요즘 포항 거리를 걸어보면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손님이 없습니다. 일자리가 줄어드니 사람들은 다른 지방으로 떠나고 가게는 비어갑니다. 상인들은 죽지 못해 장사한다고 말합니다. 결국 일자리 위기는 곧 지역 상권과 서민 경제의 붕괴로 이어집니다. 첫째, 현대제철 포항공장이 희망퇴직과 전환 배치를 진행했고 약 아흔 명이 지원했습니다. 구조조정이 본격화되고 있는 겁니다. 둘째, 포항 일, 이 공장은 매달 팔십억 구십억 원의 적자를 기록하고 있어 대규모 축소가 불가피합니다. 셋째, 지난해에도 이미 제철소 일부 공장이 셧다운되었고 수백 명이 희망퇴직이나 전배를 통해 지역을 떠났습니다. 넷째, 그런데도 불과 세 개월 만에 또다시 무기한 휴업 통보가 내려지면서 지역 경제 불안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단순한 임시 대책이 아닙니다. 첫째, 정부 차원에서 철강산업 구조조정에 따른 지역 피해 대책을 긴급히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전환 배치나 퇴직자들을 위한 재취업 생계 지원 정책이 즉시 가동돼야 합니다. 셋째, 포항이 특정 산업에만 매달리지 않고 새로운 일자리와 산업을 키울 수 있도록 중장기적 투자가 필요합니다. 한순간의 통보, 전환 배치와 희망퇴직, 그리고 젊은 노동자들은 회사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대제철 자회사 현대아이엠씨에서 근무하던 한 직원은 이천십구 년에 입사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사월 갑작스러운 구조조정 통보를 받고 회사를 떠나야 했습니다. 현장은 혼란으로 가득했고 그 분위기는 안전 문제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누군가에겐 단순한 숫자였겠지만 노동자에게는 삶을 뒤흔드는 일이었습니다. 첫째, 구조조정은 예고 없이 진행됐습니다. 전환 배치와 희망퇴직은 사실상 선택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둘째, 현장의 혼란은 단순한 불만을 넘어서 안전사고로 직결될 수 있는 심각한 리스크였습니다. 셋째, 젊은 노동자들은 미래를 포기한 채 불합리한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 문제가 아니라 산업 구조와 기업 문화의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가 반복되지 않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째, 구조조정 과정에서 최소한의 예고와 협의 절차가 반드시 보장돼야 합니다. 둘째, 희망퇴직을 선택한 사람들에게는 재취업 지원과 생활안정 대책이 함께 마련돼야 합니다. 셋째, 노동자의 안전과 권리를 지키는 제도적 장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그래야 혼란 속에서도 현장이 지켜집니다. 포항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산업도시입니다. 하지만 산업 구조를 들여다보면 철강에 지나치게 의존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철강 산업이 흔들릴 때마다 포항 시민들의 삶은 직격탄을 맞습니다. 여러분도 체감하지 않으십니까? 경기가 둔화할 때마다 지역 경제가 얼어붙는걸요. 첫째, 포항 제조업에서 일 차 금속 산업이 차지하는 부가가치 비중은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둘째, 고용자 수로 보면 철강 산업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에 이릅니다. 즉, 일자리 세 개 중 하나가 철강에 달려있는 구조입니다. 셋째, 지난해 말부터 건설 경기 둔화가 이어지면서 포항 경제는 그 영향을 고스란히 받고 있습니다. 결국 포항은 철강이 살아야 살고 철강이 흔들리면 함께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철강 산업 경쟁력을 지키기 위한 국가적 차원의 무역산업 지원책이 필요합니다. 둘째, 포항이 특정 산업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새로운 산업 기반을 육성해야 합니다. 셋째, 지역 고용을 지키기 위한 재교육 전환 프로그램을 지금부터 마련해야 합니다. 포항, 한국 철강 산업의 심장. 그런데 지금 그 심장이 멈추려 하고 있습니다. 포항이 겪는 근본 문제는 단순한 산업 침체가 아닙니다. 바로 사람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철강 산업이 위축되니 일자리가 줄고 사람이 떠나가니 상권은 무너지고 결국 지역 경제 전체가 흔들립니다. 여러분도 이런 변화 체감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첫째, 철강 산업 자체의 수익성이 나빠진 것이 근본 원인입니다. 둘째, 포스코는 고부가 전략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전기로 활용 확대, 고급 강판 생산 확대, 비핵심 자산 축소 등이 대표적입니다. 셋째, 현대제철 역시 포항의 최대 사업장에서 구조조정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산업 재편 속에서 지역 일자리와 인구가 빠르게 줄고 있는 겁니다. 해법은 명확합니다.
첫째, 철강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고부가가치 분야로의 전환을 서둘러야 합니다. 둘째, 포항은 철강 의존도를 줄이고 새로운 산업과 기업을 유치해야 합니다. 셋째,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해 주거, 교육, 생활 인프라를 강화하는 지역 차원의 전략도 필요합니다. 포항 철강 공장이 축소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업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산업 전반이 흔들린다는 신호입니다. 포항은 철강 산업의 뿌리를 둔 도시입니다. 그런데 철강 산업 전체의 수익성이 나빠지면서 공장 규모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포항은 다양한 철강 품목을 생산하기 때문에 철강의 위기는 곧 조선자동차 건설 같은 다른 산업의 위기로 번집니다. 결국 국민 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 포항의 최대 사업장인 이 공장이 축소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철강 산업 전반의 수익성 악화가 근본 원인입니다. 둘째, 포항은 다품종 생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선재, 전기 강판, 스테인리스 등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죠. 셋째, 이 때문에 조선, 자동차, 건설 등 국내 주요 산업이 철강 공급 위축에 직접적 간접적 영향을 받게 됩니다. 넷째, 특히 포스코뿐 아니라 현대제철도 건설용 철강을 주력으로 하기 때문에 건설 경기 침체가 곧 철강 산업 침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몇 가지 방향이 필요합니다. 첫째, 글로벌 무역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수출 전략을 강화해야 합니다. 둘째, 고부가가치 철강 제품의 비중을 높여 수익성 악화를 막아야 합니다. 셋째, 건설 경기 둔화에만 매달리지 않고 조선, 자동차, 이차 전지 등 신성장 산업과 연결할 수 있는 철강 수요망을 확대해야 합니다. 지금 포항의 가게는 예약률이 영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포항은 철강의 뿌리를 둔 도시입니다. 그런데 건설 산업 침체가 길어지면서 철근, 봉형강 같은 건설용 철강 수요가 급격히 줄었습니다. 상인들은 한 달에 백만 원 벌던 시절이 이제는 오만 원도 못 번다고 말합니다. 전기료, 인건비는 오르는데 매출은 바닥입니다. 저녁 시간에도 가게는 텅 비어 있습니다. 이런 현실, 여러분도 느껴지십니까? 첫째, 포항 상권의 예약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던 과거에서 지금은 사실상 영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둘째, 포스코와 현대제철이 잇따라 공장을 멈추면서 지역 경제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셋째, 철강 연구단지 설비 가동률은 한때 구십 퍼센트에 육박했지만 지금은 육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넷째, 생산액은 이천이십사 년에만 전년 대비 구 점 육 퍼센트 줄었고 올해 초에도 약 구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섯째, 최근 십 년간 포항 철강단지의 고용 생산 수출 실적이 모두 큰 폭으로 줄며 지역 경제 기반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넘기려면 구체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첫째, 건설 경기 의존도를 줄이고 조선 자동차 이 차 전지 등 새로운 수요처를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정부와 기업은 지역 소상공인과 하청업체를 지원하는 직접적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장기적으로 철강 산업의 고부가 가치화 전략을 서둘러야 합니다. 단순 저가 제품만으로는 버틸 수 없습니다. 아무도 준비할 틈조차 없이 청천벽력처럼 공장 폐쇄가 통보된 겁니다. 심지어 현대제철 포항 공장 내부조차 모르는 결정이었습니다. 그러니 노동자와 시민은 대체 수단을 찾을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한순간에 삶의 기반이 무너지는 이런 충격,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첫째, 공장 비가동 일수가 늘어나면서 휴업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둘째, 휴업 기간이 늘수록 급여는 줄어들고 생활 불안은 커집니다. 셋째, 기후 위기 대응과 산업 전환을 위한 투자가 필요하지만 포항은 새로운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넷째, 이대로라면 포항은 미국의 러스트 벨트처럼 쇠퇴 도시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필요한 건 분명합니다. 첫째, 기업은 사전 협의 없는 일방적 결정 대신 노동자와 지역사회가 준비할 시간을 보장해야 합니다. 둘째, 정부는 기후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산업 전환 투자와 지원을 즉시 시작해야 합니다. 셋째, 고용 불안 해소를 위해 임시지원금, 재교육, 전환 배치 같은 실질적 안전망을 마련해야 합니다. 글로벌 수요는 줄고 중국은 쏟아내고 미국은 막아세웁니다. 포항을 비롯한 우리 철강 산업의 위기는 단순한 지역 문제가 아닙니다. 세계 시장에서 밀려나고 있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팔 곳이 없으니 공장은 멈추고 지역 경제는 함께 무너집니다. 여러분도 이 위기의 파장을 느끼고 계시지 않습니까? 첫째, 글로벌 수요가 공급보다 적습니다. 세계적으로 철강 소비가 줄고 있다는 겁니다. 둘째, 중국은 여전히 과잉 생산을 이어가며 저가 철강을 전 세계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셋째, 미국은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해 철강 품목에 최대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면서 한국 철강 산업은 팔 곳을 잃고 수익성 악화라는 벽에 부딪혔습니다. 이 상황을 넘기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째, 저가 중국 철강에 대응할 고부가가치 제품 개발이 필수입니다. 둘째, 미국 유럽과의 무역 협상력을 강화해 새로운 수출 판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셋째, 내수 시장을 지키기 위해 공공 인프라 투자와 산업 다변화 정책을 병행해야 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 점 오 퍼센트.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엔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철강업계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가동률은 떨어지고 수익성은 악화됩니다. 공장은 돌고 있지만 본업에서 돈을 못 버는 상황. 이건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새로운 투자도 못하고 경쟁력마저 잃어가는 악순환 속에서 결국 지역사회까지 흔들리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위기 체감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첫째, 철강업계 평균 영업이익률은 이천십구 년 팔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 점 팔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 둘째, 포스코는 삼 퍼센트 수준, 현대제철은 일 점 삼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사실상 본업으로는 돈을 벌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셋째, 수익성이 줄면 신규 설비 투자, 미래 사업 투자 모두 불가능해집니다. 넷째, 결국 산업 경쟁력은 약화되고 지역사회는 일자리와 경제 기반을 잃게 됩니다. 이 악순환을 끊으려면 해법이 필요합니다. 첫째, 단순 저가 제품 대신 고부가가치 철강으로 빠르게 전환해야 합니다. 둘째, 신재생 이 차 전지 친환경 인프라와 연결된 새로운 수요처를 개척해야 합니다. 셋째, 정부와 기업은 단기적 수익보다 장기적 경쟁력 강화를 위한 공동 투자를 추진해야 합니다. 수익이 없으니 설비를 돌릴 이유도 없다. 그런데 공장을 멈출 수도 없어 결국 손해만 본다. 이 말은 지금 한국 철강 산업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대로라면 산업도 지역도 말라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익성이 사라진 산업은 미래가 없습니다. 투자가 끊기면 경쟁력도 사라지고 지역은 버틸 힘조차 잃게 됩니다. 악순환을 끊을 해법을 지금 내놓지 않으면 철강의 위기는 국가 경제 위기로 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철강의 수익성 위기, 이제는 근본적인 해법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